이제부터 그려볼게요. 색상을 다채롭게 팔레트를 만들었기 때문에 다채로운 색을 표현할 수 있는 우주 배경을 생각하며 일러스트를 그렸어요. 외계 소녀 컨셉의 캐릭터를 생각하며 구도를 잡아줍니다. 일 차 구도 스케치를 마친 후 조금 더 세밀하게 이 차 구도 스케치를 해줍니다. 그리고 빠르게 선을 따줄게요. 스케치와 선 따기까지만 해도 평소 그림 작업 프로세스와 다를 게 없죠. 간만에 창작 일러스트이기도 하고 어떤 결과물이 나올지 두근두근 하면서 그려주었습니다. 선화 작업 완료. 다음은 채색 차례인데요. 그림의 분위기를 잡아주기 위해 먼저 배경부터 칠해주었습니다. 흑백으로 그림을 채색 중이라 알 수 있는 건 색의 명도 뿐인데요. 밝기와 어둡기를 사용하여 마치 우주 공간에 있는 듯한 배경을 채색해주어요. 벌써부터 제가 어떤 색으로 우주를 채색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. 이렇게 처음 해본 컬러 블라인드 드로잉 완성입니다. 컨셉을 우주와 외계인으로 설정해서 그런지 초록빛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정말 기상천외한 색 조합으로.